자, 오늘 가장 먼저 이야기할 팀은 한화 대 삼성의 대구 경기입니다. 일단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피렐라 선수가 공격에서도 참 좋았는데 마지막 아웃카운트 처리하는 과정에서 펜스와 충돌이 있었단 말이죠. 그러면서 기뻐할 틈도 없이 바로 앰뷸런스에 실려나가는 장면 보니까 가슴이 철렁하네요.
그렇죠. 뭐 어떻게 보면 오늘 한 경기는 거의 뭐 피렐라 선수가 다 뭐 승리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봐도 되는데, 사실은 지금 펜스 측의 외야수는 굉장히 위험한, 아무리 지금 좋게 뭐 좋은 스폰지를 대고 했다고 하더라도 이 달려가는 탄력으로 집은 약간 넘어지면서 박았기 때문에 약간 그 이중적인 또 다른 충격이 왔을 거예요.
네네. 그렇죠. 위험하죠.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체중이 완전 실리는 게 무섭거든요, 사실.
예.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지금 바로 접한 기사로는 허리 쪽이 좀 좋지 않아서 아무래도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었겠죠.
예, 체중이 실렸기 때문에 지금 좀 허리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삐끗했을 수도 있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. 그러나 어쨌든 피렐라 선수가 보여준 그 5대5에서 다시 도망가는 투런 홈런은 역시 피렐라입니다. 야, 바깥쪽을 그대로 밀어서 넘겨버렸어요.
그렇죠. 저 뭐 TV상 봐도 실투는 아니었어요. 약간 높긴 했지만 먼 곳이었는데 그거를 뭐 그냥 살짝 넘긴 것도 아니고 저 뭐 외야수가 공을 쫓아가지라고 포기를 했거든요, 바로.
예, 예. 그렇죠. 그렇죠.
야, 피렐라의 그 파워를 보여주는 또 그런 홈런이었어요.
예. 그러니까 삼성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의 승리가 또 나름의 의미가 있는 것이 개막전과 그 다음날 뷰캐넌과 수아레스 믿었던 선수들이 나갔지만 결과적으로 내용이 좋지 못했단 말이에요. 원태인 선수가 나와서 비록 승수는 챙기지 못했지만 원태인 다운 모습, 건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그렇죠. 뭐 이제 1회 좀 흔들렸지만 이후에 계속 실점을 막으면서 삼성이 따라잡을 수 있는 기회를 줬죠.
예.
근데 삼성은 뭐니 뭐니 해도 홈런 팀입니다.
예.
그 홈런의 공격의 팀이고 예전부터 그 팀 색깔이 공격의 팀, 홈런의 팀.
그렇죠.
오늘 뭐 시원하게 또 홈런 3방 쳤기 때문에 삼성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예, 예. 이재현의 홈런도 있었지만 사실 삼성의 박진만 감독을 포함한 삼성 팬들이 가장 기다렸던 홈런은 김동엽 선수의 홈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뭐 계속 아픈 손가락이라고 얘기하고, 저는 뭐 김동엽 선수 사실 항상 믿어요.
예. 예, 예.
저 선수가 뭐 40홈런은 그냥 운으로 치는 게 아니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꾸준한 출장 기회가 되면 한 시즌에 제가 봤을 때는 20개 정도는 쳐요. 예, 그런데 이제 그 어떤 수비적인 문제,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이제 계속 갈팡질팡 하다가 어떻게 보면 지금 기회를 잡았는데 앞으로 삼성의 활용정점, 저 하나의 점을 찍는 선수가 될 겁니다.
예, 예.
예.
예. 최근에 홈런 친 것이 지난해 한 5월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거의 한 1년이 조금 못 되긴 했지만 김동엽의 홈런 하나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팀으로 봐도 그렇고 팬들 입장으로 봐도 그렇고 뭘 여러 가지 소득을 거둘 수 있는 정말 의미 있는 홈런이었습니다.
예, 그거는 뭐 정말로 이 팀을 한 시즌 끌고 갈 만큼의 중요한 또 포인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김동엽 선수가 삼성한테는 중요합니다.
그렇죠. 자, 그러나 저러나 지금 한화만이 유일하게 지금 개막 이후에 승수가 없는데 공교롭게도 세 경기 모두 한 점차 패배입니다. 와, 이거 미치겠네 이거.
뭐 팬들이 맨날 얘기하잖아요. 젖잘싸. 아, 정말 힘듭니다. 젖잘싸. 근데 어쨌든 간에 경기는 재밌어요.
예.
한화 팬들은 지더라도 지금 잠깐 안 보다 보면 이긴 듯한 한 2승 1패 했나라는 착각이 들 정도의 어떤, 예, 이게 암시를 잘못하면 한화 몇 개면 이긴 것 같아요.
잘했어요.
내가 느끼기에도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3패라는 느낌은 사실 전혀 안 들어요.
그나마 이제 한화 팬들이 아직 승수는 쌓지 못했지만 말씀 주신 것처럼 이긴 것 같은 느낌. 저도 이제 그냥 지지 않는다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고, 더군다나 그 이면에는 노시환 선수가 좋습니다. 일단 비시즌 스프링 캠프에서도 늘 얘기했던 것이 hitting point를 조금 앞으로 이동했던 것이 좋은 결과가 있는 게 아닌가, 그런 예측들이 있거든요.
그렇죠. 이게 공을 앞에 두고 치는 게 아니라 오래 보게 되면 이 볼이 흘러나가는 공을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.
네. 예, 예.
근데 지금 개막전부터 보면 굉장히 안우진 선수의 빠른 슬라이드도 참는 거 보고 저는 굉장히 많이 변했다. 노시환 선수 원래 일 내겠다라는 순간적으로 들었어요.
예, 예.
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<laughs> 2차전, 3차전에 맹타를 휘두르고 있어요.
그렇죠. 그리고 사실 제 기억으로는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노시환 선수가 우리 최익성 위원이 방망이 지금 든 것처럼 어깨에 이제 살짝 걸쳐놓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사진에 나오잖아요.
예.
딱 들고 있거든요.
예, 딱 들고 있습니다.
분명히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다면서요?
그렇지. 본인도 이제 스프링 캠프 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을 겁니다.
예, 예.
그런데 어쨌든 간에 방망이를 눕히고 있다 들려면 그 드는 타이밍을 또 뺏기잖아요. 그래서 미리 들고 하는 게 본인한테 맞다고 생각해서 좀 빨리 빨리 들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어쨌든 한화가 승수를 쌓지는 못하고 있지만 언젠간 쌓을 것이고, 거듭 말씀드리지만 무기력하게 지지 않는다는 거. 어떻게든 쫓아가고 때로는 오늘도 그렇지만 앞서가고 말이죠. 내용 자체가 달라졌다는 것이 한화 팬들에게는 그나마 좀 위안거리가 아닐까 싶네요.
저는 원래 한화를 좀 높게 평가를 계속하고 이 3패일 뿐입니다.
예.
144경기 중에 3패, 아직 141경기가 남았어요.
그렇죠.
이게 불 붙으면 또 3연승, 4연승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선수들만 마음이 좀 이렇게 팍 가라앉지 않으면 저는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예. 그렇습니다.
예.
댓글 좀 볼까요? 시즌 초반 선수들 부상이 너무 많아서 걱정입니다. 맞아요. 저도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예요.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?
야, 어쨌든 간에 좀 우리가 어저께도 얘기했는데 지금 굉장히 각 팀마다 좀 총력전이에요. 거의 사실 이렇게 페이스를 빨리 끌어올리는 건 이번 시즌이 굉장히 좀 처음이라고 보거든요.
맞아요. 예.
왜냐하면 이제 대부분 플레이오프나 저 뒤쪽 가서 끌어올리는데 지금은 첫 경기부터 거의 총력전을 펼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페이스를 너무 빨리 당기다 보니까 부상 선수가 많은데 이거는 저는 프로에서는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좋은 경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이 부상 선수들이 나오거든요.
예, 예.
이것도 프로의 일부니까 좋은 걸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부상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.
결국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경기 초반의 흐름을 가져가지 못하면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전력을 다한다는 거죠.
예.
오늘도 지금 소식 보니까 김대웅 선수 전반기 아웃된 부분도 그렇고 송성문 선수도 그렇고 그 외에도 지금 부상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지금 피렐라 선수도 수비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나오고 예상치 못한 것들이 결국 부상이긴 하지만 좋은 경기력을 또 팬들이 즐기려면 선수들이 아프면 안 되거든요.
맞습니다.
예.
예, 지금 뭐 이정후 선수부터 시작해서 오늘 뭐 러셀 선수까지 뭐 어지럼증 뭐 각 팀의 주축 멤버가 <laughs> 지금 두세 명씩은 지금 뭐 짝이라도 한 명씩 한 팀만 빠졌으면 좀 몰리는데 지금 두세 명씩 다 빼고 있습니다.
아, 참 진짜. 그렇습니다. 예, 한화 무기력하게 지지 않아서 중반 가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저도 동감합니다. RJ님 몇 분 한화 팬들은 구단 해체하라고 말하는 소문이 있어요. 너무 패배만 한다고. 아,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지금 세 경기 했다고요. 세 경기. 괜찮아요. 한화 의외로 무섭고 까다로운 게 시프트 때문인 것 같네요. 예, 분명히 시프트로 재미도 보지만 또 시프트로 인해서 아쉬운 점도 있는 거고요.
예,
하나를 얻으면 또 하나를 잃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죠? 자, 한화 무섭고 까다로우면 뭐합니까? 이겨야죠. 아, 진짜 아픈 얘기다.
뭐 정담이지만 조금만 참아봅시다. 예,
예, 한화는 3연속 한 점차 패배 아쉽습니다. 예, 피렐라 선수의 그 안부를 걱정해주는 팬들의 댓글도 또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오늘 삼성이 7대6 한 점차 승리를 만들어냈다. 경기가 무사히 끝나긴 했지만 주중에 이제 계속 또 게임 중에 비가 내렸거든요.
예.
요럴 때 이제 선수들의 부상 위험이 적잖이 염려가 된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뭐 팬들 위해서도 그렇고 비가 온다고 자꾸 예전에는 경기를 많이 끊고 취소시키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팬들을 위해서 저런 약간의 비는 다 감수하고 지금 시합을 하는 거거든요.
예, 예. 그렇죠. 예.
그러다 보니까 또 의외의 상황들이 많이 나옵니다.
댓글 두 개만 소화하고 다음 경기로 가겠습니다. 한화가 패배하더라도 최선 다하는 모습 보여서 전 보기 좋던데요. 저도 동감. 한화가 세 경기에서 한 점차 패배라 무기력하지는 않지만 자꾸 이런 식으로 패배가 쌓이면 체력도 떨어지고 분위기도 다운되죠. 프로에서 젖잘싸는 없죠. 너무 뼈 때리는 거 아닙니까?
예, 뭐 좋았습니다. 젖잘사는 없습니다. 근데 저게 아슬아슬하게 지면 이제는 젖잘사가 이잘사로 바뀝니다. 그래서 예, 이기면서 <laughs> 잘 싸운다고 이기는 잘 싸웠지만 이기는 거 뭐 이런 거죠.
이 잘사는 뭐예요? 아, 이 잘사죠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예. <laughs> 없는 말입니다. 지었습니다. 지금 갑자기 지었습니다.
<laughs>